안녕하세요. 화학과 자소서 사 강입니다. 화학과 자소서 일 번, 이 번은요, 그 소재가 너무도 광범위하고 다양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최신 화학 이론과 트렌드에 결합시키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그러기 위해선 독서는 필수입니다. 자, 그러면요, 짧게 짧게 자소서 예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화학 문제들을 보면 항상 주기율표를 외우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기율표를 보면 얼굴이 찡그려지고 외우기 싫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라진 스품센킨이라는 책을 통해 주기율표에 대한 편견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원소에 얽힌 이야기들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탄탈과 니오브였습니다. 휴대전화에 쓰이는 탄탈과 니오브는 콜탄이라는 광물에 섞여 전 세계 곡물량의 육십 퍼센트가 콩고에서 나옵니다. 휴대전화가 널리 확대되자 콜탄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콜탄의 가격이 열 배나 뛰었지만 콜탄은 누구나 채취할 수 있었기에 이 광물은 콩고에 재앙을 불러왔다고 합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 콩고의 식량 부족과 고릴라 멸종, 그리고 인간에 대한 비인간적인 행위까지 연결된다는 점이 안타까웠습니다. 아울러 책에 나와 있는 주기율표는 경제학, 심리학, 예술, 정치 등 인간의 모든 분야에서 일어나고 우리의 좌절과 실패도 포함하고 있다. 또한 주기율표에는 원소들에 관한 과학사뿐만 아니라 사회사까지 담겨 있다. 라는 구절에 깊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저는 화학 시간에 탄화수소 부분을 공부할 때 탄화수소의 분자 구조를 직접 만들어보고 결합 개수와 결합 구조에 따라 탄화수소의 구조를 정리해보았습니다. 탄화수소가 다양한 종류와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더 찾아보았는데 교과서에서 배운 탄화수소뿐만 아니라 더 많은 종류의 탄화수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탄화수소를 이용하면 신약 원료인 감마, 락탐을 합성하는 데 성공하였다는 신문기사를 보았습니다. 수업 시간에만 배웠던 탄화수소가 신약을 개발하는 데 기여를 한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탄화수소의 이성질체를 공부하던 중 이성질체는 접촉 면적이 클수록 분자 간 힘이 크다고 배웠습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화학투 교과서를 찾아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책이나 인터넷을 통해 모르는 부분을 채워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으로는 아스피린 합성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과 관련된 내용을 조사해보면서 아스피린이 원래 옛날 사람들이 버드나무 껍질에서 살리실산을 분리하여 사용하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의약품 개발이 단지 위험한 화학물질들이 섞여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식물로부터 의약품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나아가 화학투 자유주제 발표에서 교과서에 있는 의약품 개발에 관한 내용에 대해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스피린 이외에도 은행잎, 누에, 키나나무 껍질 등을 이용하여 새로운 의약품을 만들었다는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기존의 화합물질을 응용하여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새로운 의약품을 만드는 연구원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화학과 생명과학으로는 화장품에 관한 저의 호기심을 해결해주지 못했고, 그래서 저는 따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평소에 자주 이용하던 입욕제 및 기초케어 브랜드에서 화장품 보존제의 진실이라는 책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책자를 읽고 저는 보존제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성분 분석 앱인 화해에 접속해 유해 보존제인 파라벤이 들어간 제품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많은 제품들이 파라벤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유기농 브랜드라고 주장하는 브랜드의 제품조차도 파라벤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더욱더 천연 보존제를 사용한 화장품을 만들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과 정보들을 모아 발표 자료를 만들고 벌꿀의 추출물인 프로폴리스가 보존제로 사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정리해 화학투 수업 시간에 발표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파라벤의 구조식과 에틸, 메틸, 프로필 파라벤 등의 여러 종류 파라벤도 알게 되었습니다. 에틸은 탄소수가 두 개인 에탄올과 메틸은 탄소수가 한 개인 메탄올과 프로필은 탄소수가 세 개인 프로필알코올과 파라벤의 화합물이라는 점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화학과 자소서 사 강이었는데요. 본인이 화학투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잘 접목해서 자소서를 완성을 했죠. 여기까지가 화학과 자소서 사 강 오승이었습니다.
러닝폼.